나는 코끼리 보러 갈래? 이걸 어깨빵을 이렇게 막 다 치고 다니다 이거예요. <laughs> 왜요, 왜요?
이상한 상상을 했었는데.
이걸로 주세요. 얼마요? 사도 되죠? 아니 이 친구 어디서? 저를 어떻게 바꿔주실 거죠? 아니 이 옷은 뭐야?
옷장을 텁니다.
네. 오, welcome to 큐영입니다.
큐.
어, 반가워요. 또 이렇게 우리 라뮤끄 누나께서 <laughs>
갑자기 방송용, 방송용 엠씨 느낌으로 오셨습니다. 약간. 큐영네 집에 지금 처음 왔는데 너무 예쁘게 해놓고 간다.
네. 진짜요? 이틀 동안 청소하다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야윈 것 같은데?
네, 살짝 진짜 살 빠졌죠? 그냥 뭐 사람 사는 집입니다. 네.
오, 귀여워.
음, 하트 키영. 큐 하트.
와, 여기는 그냥 샵이야, 샵.
<laughs> 평소 액세서리 되게 좋아해가지고.
밖에 갖고 나가서 팔아도 될 것 같아.
<laughs> 어.
알지? 노점 해가지고.
돗자리 깔까요? <laughs> 네, 볼드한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볼드한 거 엄청 많아. 평소에 하고 다녀?
이런 것도 그냥 가끔씩 기분 낼 때 딱 한쪽만 포인트로 딱.
오.
누나도 비비안주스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나 비비안에서 좋아하지.
그죠? 저도 비비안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키링을 되게 마, 많이 모아요.
응. 오. 키링이야?
키링인데 제가 빼가지고 목걸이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에콜로지 느낌으로다가 또 <laughs> 와이셔츠 입을 때 카라에다가 이렇게 한쪽 딱 꼽아가지고 포인트로.
어, 이런 나무 귀걸이도? 어, 이런 건 어디다가? 어.
요즘 이렇게 진주가 또 어, 제니, 제니 때문에 그런지 또 진주가 또 그렇게 또 <laughs> 눈이 가더라고요 요즘.
<laughs>
어.
이거 어디다 해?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꼽아가지고 와이셔츠 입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약간 타이 느낌처럼.
네, 타이 느낌, 미니 타이 느낌으로.
어, 어. 가끔 머리에도 이렇게 꽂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이렇게 얘는 원래 신발에 있는 오브제였는데 리폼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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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원래 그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를 오늘 센스를 배우러 온 느낌인데?
네, 아니에요. 아, 제가 오늘 일단 복장이 화이트잖아요.
<laughs> 어.
이 백지장의 느낌으로 우리 뮤끄 누나의 이 스타일링 코드를 받아들이겠다. 그런 또 마음가짐의 룩이거든요.
아, 아, 진짜?
화이트. All white.
근데 큐영 진짜 인스타그램이나 보면은 옷 되게 잘 입어. 어.
과찬이십니다.
<laughs> 진짜 센스 있게 이렇게 색 조합을 생각했을까 싶은 그런 조합을 소화도 되게 잘하고.
<laughs> 아, 진짜요? <gasps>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여기 와서 이제 그 큐영의 옷을 보면서 센스를 배워야지.
<laughs> Love myself 굉장히 또 트렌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Love myself 열심히 진행 중입니다.
너무 잘생겼는데?
오, 사진이잖아요? 사진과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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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자주 있는 일이에요. 자주.
미안하다, 큐영.
<laughs> 자주 있는 일이에요.
아.
자주.
약간 이민호 느낌 나는데?
오! 뭐 드실래요? 먹고 싶은 거 말만 하세요.
왜 이래? 옷장은 어딨어?
비밀의 계단을 통과하셔야 합니다.
오.
우와! 오, 무슨 샵이야 이거. 약간 보물섬 같은 느낌인데?
비밀 창고 같다 살짝. 그런 느낌?
어. 와, 아이템 봐봐. 무난한 게 없어.
<laughs> 아, 꽁지 투, 꽁지 옷장 투인가요?
벨트도 진짜 많고. 역시 옷을 잘 입는 사람은 이 소품이 많아.
소품 되게 좋아해요.
어, 기본에다가 저렇게 하나 딱딱딱 해서 또 포인트 주니까.
네. 맞아 맞아. 맞아.
<gasps> 청바지.
네. 제가 되게 청바지를 이번 연도부터 되게 꽂혔어요.
응.
클래식 블루 또 유행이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막 디테일이 다양하게 들어간 청바지를 좋아해요.
어어어어. 아, 이런 거?
그래서 네, 이런 거. 토이스토리, 우디.
어. 와! 젖소분이야?
예. 그 입고 약간 털기춤 춰야 돼요. 예, 이거 옆에 이렇게 흔들리거든요?
<laughs>
그때 진짜 예뻐요.
와, 이런 거 큐영이 사는구나.
<laughs> 여기 있었습니다. 네.
와, 섹시해.
이 넓은 거 좋아해요. 옆에가 약간 긴팔 옆으로 처진 느낌?
오, 남자 바지야?
그죠? 빈티지여가지고 그런 거 잘 모르겠는데 남자 걸걸요 아마?
어, 아, 진짜? 사이즈는 남자 건데 복고풍 느낌.
예. 예.
어, 옛날에 가수들이 입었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시상식에서 <laughs> 가요대전 이런.
그치? 어. <laughs>
웃겨.
여기서 제일 잘 입는 게 뭔데?
저 여름엔 이거 되게 많이 입어요. <laughs> 여기를 쫙 찢었어요, 시원하게.
아, 너가 찢은 거야?
예. 바람이 이렇게 나가요.
<laughs> 시원하게.
그래가지고 네, 통풍이 잘 돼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묶을 수도 있는, 묶어서 입는 거.
아, 오.
네, 디자이너 브랜드 알렉산더 왕.
이렇게. 그냥 할 수도 있고.
어, 뺄 수 있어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너무 아이디어다, 이거.
그렇죠. 그리고 제가 진짜 또 재밌는 옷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비닐 바지. <laughs>
이천이십 년 박진영 버전이야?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진짜 더 웃긴 줄 알아요? 이거 자라 거예요.
아, 진짜?
<laughs> 아니, 자라 갔는데 옆에 어떤 사람이 아, 진짜 이런 걸 누가 사?
어.
이러고 가는 거예요. 이거 아, 뭐길래 가.
<laughs> 내, <laughs> 내,
내가 사야겠다. 내가 사야겠다. 바로
이거 입고 다녀?
한 두 번인가 입어봤어요.
아, 진짜?
예, 예.
이런 거 어디 갈 때 입어?
그냥 뭐 놀 때.
<laughs> 어디 갈 때? 아, 놀 때.
아, 놀 때. 근데 엄마가 이거 입지 말라 그렇게 뭐라, 다른 건 별로 안 하는데 얘는 입지 말라고 엄마가 그렇게.
어머나, 이런 거. 응.
얘는 그냥 스타일링 할 때, 예, 예.
아, 스타일링 할 때? 이거 너무 예쁘다.
얘 빈티지.
어, 너무 예쁘다.
이쁘죠?
자카드 원단에다가.
음, 황혼. <laughs> 황혼, 황혼.
한국 느낌이야?
음.
예쁜 거 너무 많은데?
빈티지를 되게 좋아해서 빈티지가 거의 절반 이상일 거예요.
어. 아, 진짜?
예.
흔한 아이템이 없는 것 같아. 구하기도 힘든 약간 그런 거.
<laughs> 자라 우먼.
어. 어, 잘 어울릴 것 같아.
네, 이거는 많이 입었어요.
어, 어.
음, 이렇게 아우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아, 어, 예쁘다.
네.
어, 이것도 셔링 잡혀 있어.
어, 예.
어.
자라 우먼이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어. 이건 큐영이니까 써야지.
<laughs> 세일러.
오.
한때 세일러에 완전 빠졌었어요. 빈티지샵 가서 세일러만 다 막 수집해서 네, 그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아, 진짜? 음.
<laughs>
약간 우리 할머니 옷장에서 봤을 것 같은.
아, 이거는 스카이캐슬.
어. 아.
<laughs>
오늘은 매운맛이에요.
쇼!
광명 느낌으로. 어, 잘 어울린다.
나 근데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어, 잘 어울려요, 근데.
오, 예쁜데?
오, 괜찮죠?
어.
어, 칠구팔구 느낌 나면서 레트로 느낌 나면서.
어. <laughs>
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
응.
이거 제가 리폼한 거예요.
오! 와, 이거 다 단 거야?
네. 한창 이거 입고 클럽 많이 갔었거든요.
어.
알죠? 그 클럽 레이저 선로는 다 나만 봐 이런 느낌.
어, 어, 어. 여기서 이렇게 <laughs> 다 나만 봐.
<laughs>
느낌. 이거 뭘로 붙였어?
이건 그냥 이, 이걸로.
아, 옷핀 해가지고.
네.
와, 예뻐, 예뻐.
네. 어, 모자가 잘 어울린다.
어.
<laughs>
<laughs> 여기 파나요? <laughs> 이렇게 몇 개 살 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센스는 안 파나요?
못 살아 정말. 제가 블레이저를 되게 좋아해요. 그 위아래 수트 입는 거 되게 좋아하고 블레이저를 입고 허리 같은 데 벨트로 포인트 탁 주고.
어, 어. 어, 어. 약간 그런 느낌. 사진, 사진에서.
예, 예.
맞아.
맞아.
컬러 죽었다.
<laughs> 네.
진짜. 와, 진짜 예뻐. 이거는 어디서 산 거야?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부산에 빈티지샵 있어요.
어.
어, 예쁘다. 어, 잘 어울린다. 이 노랑.
어.
세상에 파페 파페.
너무 예쁜데? 예쁜 거 너무 많잖아.
<laughs> 얘는 태국에서 사온 거.
어. 태국에서 다.
스타 한 마리 몰고 가세요 느낌으로.
<laughs> 태국에서 럭셔리한 느낌의 그런 거지.
예, 예, 예.
어, 이게 여름 약간, 어.
맞아요. 여름 수트. 얼마 좀 살게요.
새 거 같은데?
진짜요?
빈티지야?
빈티지.
십만 원?
이만. 네, 동묘에서.
이만 원? 아, 진짜?
네, 괜찮죠?
너무 잘 샀는데?
<laughs> 여름 수트.
원단도 너무 좋고.
네, 시원해요, 걔는.
어, 와우. 너 도대체 그럼 어떤 옷 스타일 입고 싶은 거야? <laughs>
<laughs> 전 약간 어, 인스타그램 엉아들 보면은 되게 훈남 형아들 있잖아요.
훈남, 어.
그런 느낌. 전 맨날 너무 마귀같이 입으니까 <laughs>
아, 막, 막 약간 댄디한 느낌인 거야? 아니면은 약간 고어한 댄디한 느낌?
댄디한 느낌? 네, 네.
오.
<laughs> 약간 힘들어하시는 <laughs> 그런 표정이.
<laughs> 댄디.
네.
어.
아니면 새내기. 네, 새내기.
새내기? 어, 새내기 느낌.
캠퍼스룩. 음.
캠, 캠퍼스.
네.
학교에서 유명했어? 옷 잘 입기로?
저는 그냥 이상한 사람으로 좀 유명했어요.
<laughs>
아니, 학교 때 제가 엄청나게 레이디가가 팬이었거든요.
어.
근데 레이디가 <laughs> 왜 벌써 웃으세요? <laughs> 왜 벌써? <laughs> 왜 벌써 빵 튀셨어?
어, 이렇게 약간 지나갔어.
아, 어. 근데 이제 레이디 가가가 그때 한창 Telephone 뮤비에서 캔을 말고 나왔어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저도 학교에 캔을 말고 갔어요. 머리다가. 스타벅스 커피 캔을 말고 캠퍼스를 휘저으면서 팔을 이렇게 휘저으면서 그래서 막 교양도 듣고 이제 실기도 하고 막 이렇게 어.
어, 어. 어, 학교에서 진짜 유명했겠다.
그냥 미친 사람으로 <laughs> 미친 사람으로.
<laughs> 머리에 캔 달고 다니네.
네.
어, 좀 새내 약간 어, 캠퍼스로. 어, 이거 새 거야?
네. 네. 이거 선물 받았는데 아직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오, 응. 이거 그냥 이렇게 입어도 될 것 같아.
오, 오, 오.
너무 평범해서 안 입었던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이거 이렇게 해놓고 입어. 오, 귀여워.
귀엽죠? 뒤가 더 귀여워요.
오, 되게 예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요? 코끼리 니트예요. 한번 보셔도 돼요?
아, 이렇게 보관을 되게 잘 해놓는다.
제가 아침 방송 봤거든요.
어, 어.
니트 구김 안 가게 저장하는 방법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치.
네, 귀엽죠?
오, 귀여워. 세탁소 방금 갔다 온 느낌.
오, 이거 엄청 예쁘다. 귀엽죠, 귀엽죠?
오, 진짜 귀여워.
<laughs> 귀엽죠?
어.
네.
어, 너무 잘 어울려.
근데 얘는 이상하게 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
응. 아, 그래?
네.
세탁소 왜 갔다 왔어?
그러니까 저는 항상 빈티지 사면은 일단 세탁 먼저.
어. 아, 아.
네.
여기는?
신발이랑 뭐 잡화 같은 것들 모여있는.
와. 잡화. 어, 모자.
네, 모자.
와, 스카프류?
네.
오, 이런, 오.
오. 이런 거는 이렇게 가방에다가 묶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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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네.
셔츠 속에다 이렇게 얘 이렇게 하고 하면 럭셔리하다.
오. <gasps> 네.
여기서 강아지 한 마리 키우고 있었구나.
<laughs> 완전 올검으로 입고 딱 얘를 포인트 딱 주는 거 그런 거.
<laughs> 이 층에서. 어. 잘 어울리지 않아?
네, 지금 어울려요. 지금 룩에 어울려요.
와.
어, 어울려, 어울려 지금 룩에. 어, 어울려, 이거 어울려.
어, 너무 잘 어울려. 어. 나도 이제 장갑 끼고 다녀야지.
<laughs>
<laughs> 와, 이런 거 봐봐.
귀엽죠?
어, 이거 아디다스 거야?
제레미 스캇 콜라보 아디다스랑. 네.
아, 와, 얘는 어.
이렇게 되고. 어, 힙해 힙해. 랩 바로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신발 뭐야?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키가 커져가지고. <laughs>
여기는 원래 없는 거야?
네네네네.
뒤에가?
네.
와.
이거 신고 에스컬레이터 타면요, 다 제 신발만 봐요.
응.
그리고 한 번씩 어머니들이 물어봐요.
괜찮냐고?
뒤로 안 꼬꾸라져요? 이러면서 <laughs> 물어보는데, 와우! 어머 어머 어머.
오.
공기가 다르죠?
오. 어, 맑다.
<laughs>
<laughs> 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네. 괜찮죠?
어, 어.
네. 저보다 더 커졌어요 갑자기 키가. 어? 근데 막 엄청 그렇게 막 막상 불편하지 않지 않아요?
어, 안 불편해.
그쵸? 응.
음, 중심도 잘 잡혀 있고.
음. 또 이거.
아.
아니 그게 신발로 레드로 포인트 주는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오.
이것도 자라 우먼.
이거 약간 그거네? 그 조커.
어, 맞아.
<laughs> 조커. 오, 부츠도 있어.
음.
부츠는 청바지 같은 거.
약간 백바지 <laughs>
어, 아, 그래도 되게 검은색 이런 것도 많네.
네.
<laughs> 기본인 줄 알았는데 기본 아니야? <laughs> 와, 가방.
아, 가방은 이 안에 있어요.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우와, 예쁘다.
예쁘죠? 조금 오피스 느낌 나는 느낌이에요.
다 비, 비비안.
<laughs> 좀 더 이제 학생 느낌 나는?
<laughs> 이것도. 어, 하지만 범상치 않은.
<laughs>
<laughs> 평범한 가방은 없어?
평범한 거요? 그냥 이런 거?
어, 되게 평범하다.
<laughs>
<laughs> 많이 평범하네. 오, 발렌시아가.
제가 미니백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한번 사봤거든요.
어.
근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오, 이런 거. 여기 약간 일수 가방.
음.
데이트백.
백.
약간 행사 <laughs> 브러쉬 꽂아놓고.
어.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클럽 갈 때 되게 편해요. <laughs> 네, 네.
<laughs> 가방 안 맡겨도 되죠? 그냥 메고 있으면 되니까.
바로, 어, 그냥, 그냥 민증 넣고, 뭐 핸드폰 넣고, 막 바지랑 뭐 티셔츠나 뭐 여러 가지.
어. 어. 와, 한번 써봐봐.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아, 옆으로.
이것도 에이치앤엠 모자인데 이걸 달아가지고 살짝 이렇게 언발로 만들었어요.
어. 특별하게 만드는 센스가 있다. 다들 이제 이 모, 이런 모자 사가지고 옷핀 꽂는 거야.
네. <laughs> 이게 인형 모자예요. 인형 모자. 이런 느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조금 다니는 거 이제 이렇게.
오!
이거 너무 귀엽죠? 수트로 쫙 빼고 얘 포인트로 딱 빼줬어요. 네.
오, 너무 이쁘다. 이렇게?
아 귀여워. 토끼 토끼.
오, 한번 써봐봐.
얘도 귀엽죠? 얘는 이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써주는 거.
어, 어, 예쁘다. 어?
<laughs>
이런 나시류도 되게 많다.
네, 젖꼭지만 딱 가린 느낌으로. <laughs>
밑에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터진 거 입고?
밑에는 그냥 아예 거의 팬티 수준의 반바지 입고.
아, 아, 진짜?
네, 네.
아, 이런 반바지 이런 거 여기다 입는다고, 나시에다가?
네. 이건 원래 수영복이에요. 근데 수영복을 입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냥 웨어러블하게.
어.
네.
오, 예쁘다.
마리메코. 예쁘죠?
응. 이거 핑크 바지도 있네.
네. <gasps> 핑크 이거 너무 예뻐요.
남성 핑크지?
그죠? 남자 핑크죠?
어. 어, 여기 비닐 또 있어.
네. 우비예요, 우비.
여기.
발자국.
어, 예쁘다.
그쵸? 비 올 때 입으면 이제 습기가 차가지고 <laughs> 되게 힘들더라고요. 막 안에 땀나고. 아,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laughs> 오, 완전 직접 덧댄 거 아니지?
넣었어요, 더.
아, 넣은 거야?
네. 느낌 어때요?
운동하는 느낌인 것 같아. 약간 이렇게 하면은 약간 운동돼.
응. 어.
되게 발렌시아가에서 <laughs> 다음 시즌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응. <laughs>
<laughs> 와, 이렇게 넣은 거야?
네.
입은 적 있어?
많이 입었죠, 얘는. 이걸 어깨빵을 이렇게 같이 입고 다닌 거예요, 길거리에서. 이건 숄이에요. 곱, 곱창 같죠, 곱창.
숄?
<laughs>
뭐, 이렇게.
네, 그렇게 돌리는 거 맞아요. 네. 됐다. 와우.
오. <laughs>
부피가 장난 아니죠? 또 되게 재밌게 놀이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여인천하. 아! 큐상궁.
이거 두꺼울수록 되게 그거 아니야?
어, 그럼요. 그럼 더 이렇게 말해서 이렇게 부피를 살려야죠, 이렇게 완전히. 재미와 이 스타일까지 둘 다 담는 아이템.
사람 잡을 것 같은데.
되게 야한 옷 하나 있었는데.
어, 어딨어, 어딨어.
이거 제가 한때 진짜 많이 입었거든요. 이게 진짜 아무것도 이것만 딱 입으면요, 젖꼭지만 딱 가려요. 딴 데 진짜 이거 시스루하고 다 보여요. 진짜 야해요, 이거.
야하다.
네.
아슬아슬하게 가려져가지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데 부츠 딱 신고.
오! 헉! 섹시해. 응.
섹시하지?
아까 그 부츠.
어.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조합 한 번만 골라줘. 특별한 날 난 이렇게 입어야지 이러면서.
원래 제 스타일?
음.
저 고르는 것도 힘들어요, 솔직히.
너무 많아.
어, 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 이거.
음. 뭐야 이거?
이거 카우보이 팬츠거든요?
바지야?
네, 바지 위에다.
아, 바지 위에.
음. 바지 위에다가 이렇게 입어주면 살짝 그 사이하이 부츠처럼 엉덩이 까이고 앞에 살짝 까이고 여기 또 허리로 잡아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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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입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생각했어요. 진짜 여름에 팬티, 수영복 팬티, 삼각 팬티 입고 얘만 너무 입고 싶은 거예요. 입어보실래요?
위에, 위에도 한번 입어봐.
아, 여기다? 어떤 느낌이냐면은 수트 위에 이렇게 입었어요.
오.
그러니까 수트 입을 때.
아, 수트 위에.
어, 괜찮은데?
괜찮죠?
어, 뭔가 이상한 상상을 했었는데 괜찮아.
어떤 상황을 하셨던 거죠?
<laughs>
왜요, 왜요? 네? 네, 네.
뒤에가 야하다.
음, 뒤에가 야하죠.
어, 많이 야하다.
얘랑 그러면은 위아래 수트 아까 봤던 것 중에 이렇게
응. 응. 아, 약간 패션쇼에서 방금 튀어나온 듯한 느낌?
<laughs> 도망친 느낌.
<laughs> 어.
디자이너가 너무 무리한 걸 시켜서 모델이 <laughs> 도망친 거야. <laughs> 그런 느낌. 아니 이 옷은 뭐야? <laughs> 도망간 그런 느낌. 저를 어떻게 바꿔주실 거죠?
일단 잠깐만. 와, 이렇게 편집샵에 온 느낌이야.
아, 진짜요?
어, 편집샵 같아.
<gasps>
여기서 약간 평범한 듯한 거를 찾아서 평범하게 만들어줘야 되잖아. 너무 튀지 않게?
네네.
딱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네네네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한번 옷을 골라서 한번 입어보자.
Let's go.
Go!
Go!
큐!
양! <laughs> Love you! 끝! <laughs>
이런 바지. 직접 붙인 거?
네.
와, 이런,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는 거.
<laughs>
옷이 엄청 많아. 진짜. 이것도 붙인 거야?
아, 그건 원래 그렇게 나왔어. 네.
아, 진짜?
아, 그건 원래 그렇게 나왔어. 네.
아, 진짜? 약간 누가 살까 싶은 옷들은 다 여기 왔네.
<laughs> 다 그런 얘기예요. 네.
그리고 옷 구경이 거의 나 오늘 약간 하루 종일 백화점 쇼핑한 기분이야.
<laughs>
<laughs> 어, 어.
거의 거진 샵 오셨죠. 네. 예.
원래는 보면서 어떻게 입으라 하면은 어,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입으면 되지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구경하는데 심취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어, 구경.
네. 음, 네네. 네네. <laughs> 그러니까 아까 막 지갑 열시더라고요.
원하는 컨셉이 새내기의 훈남 스타일의 호감을 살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
네. 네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옷들이 일단 특이한 옷들이 너무 많아서 약간 <laughs> 큐형이 원래 가지고 있는 평범하지 않은 그것도 살려줘야 되잖아.
<laughs> 나네, 그죠? 네. 네.
어, 어.
어, 되게 많은 걸 또 고민 끝에.
그래서 포인트는 화사함인 것 같아.
어, 좋죠, 좋죠.
음, 그리고 너무 남들이 뻔하게 입을 만한 스타일은 매력이 없잖아.
맞아요. 그쵸.
그래서 첫 번째 착장!
네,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착장은 이 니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어, 저 남자 센스 있어 약간 이렇게 느껴지는 여기 스카프에 약간 요, 요 느낌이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서 보라색 포인트도 있고 이거를 갖고 왔고 여기다가 이 수건 재질 바지를 입으면 딱 센스 있는 느낌.
맞아요. 아, 네. 어, 그러네. 어, 진짜. 음. 네. 어, 귀여워. 귀여워요, 완전. 어, 저 제모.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겠죠? 아유, 겨울이어가지고 진짜 깜빡했거든요. 원래 늘 하는데. 입고 오겠습니다.
입고 어.
네. 아, 귀엽다. 벌써 봄 진짜.
어, 얘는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보다는 빼는 게 훨씬 귀여운 것 같아.
네. 음.
약간 이렇게 롱한 기장으로 하고 얘를 묶는데 이 포인트가 보여야지.
포인트? 벌써 약간 새내기가 된 느낌이에요 지금. 개학을 기다리는.
패턴이 살짝 있는 좀 튀는 듯한 이 양말 한번 신어봐봐.
음. 어, 이거 엄마 거인 것 같아요.
아, 그래?
<laughs> 귀엽다 진짜.
난 남자들 이렇게 평범하게 입고 양말 포인트 살짝 나오게 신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음. 이렇게. 짠! 우!
예뻐 예뻐.
진짜 일 학년 같죠?
어. 아, 이, 일 학년이기엔 너무 센스 있는 스타일이야.
안녕하세요. <laughs> 이 학년? 이 학년 큐영입니다. 밥 사주세요 선배님. <laughs>
아까 이 니트 너무 귀여웠어.
네. 첫 번째로 바로 고르셨잖아요. 네.
어어어. 이 니트를 한번 입어보고 여기에다가 이런 스타일 안 입어봤지?
저 이건 아예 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
어.
오늘 드디어 입습니다.
어, 귀여워.
이거요?
어. 그거는 양말을 벗고 이 신발 한번 신어봐.
네. 어, 딱이네.
신발에 있는 컬러 포인트 맞춰서 모자를 한번.
네. 어, 일단 요 코끼리가 또 코끼리가 또 이 부의 상징이잖아요.
어. <laughs>
돈 많은 어린 대학생 young and rich 느낌으로다가 또
스냅백처럼 하고 이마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안녕. 뭔가 수업 끝나고 데이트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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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린애 공원. 살짝 장난꾸러기 같은 느낌 좀 있, 있는 것 같고.
어, 장난꾸러기 느낌. 딱 여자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남자 음.
네.
스타일의 느낌이야.
오.
여기다가 이 가방 있잖아.
네네. 어, 좋다. 또 얘가 또 말이에요. 또 말.
<laughs> 동물원이래.
말 and 코끼리. 예. 그러니까.
아니면 이런 거 좀 더 얌전해 보이고 싶으면
음, 얘도 컬러가 딱 맞는데요?
어.
그죠?
근데 얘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셋 다 잘 어울리네.
어.
학식 먹으러 갈래?
나는 핑크색 옷 입는 남자들이 되게 좋더라고.
와우, 핑크.
어, 핑크는 매치할 게 너무 많아. 빠진 색에는 여기 이렇게 입어도 되고 얘만 해서 이렇게 딱 넣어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얘를 안에 입고 얘를 겉에 열어가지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아니면은 니트 편하게 입고 머플러 같은 거 같이 해줘도 이런 것도 되게 잘 어울리지, 여름에.
헉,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오. 네. 어우, 잘 어울려. 진짜 귀엽다. 음. 음.
근데 이렇게 입으면 놀러간 느낌 날 수도 있잖아.
어.
이제 이런 거 레이어드해서 이 속에다가 카라만 살짝 보이게 어, 그렇게 입어도 되고 이런 핑크 나염이 있는 레드랑 핑크도 되게 잘 어울려.
어. 예쁘겠다, 진짜. 음.
사람들이 저 조합을 잘 안 하거든?
응.
근데 이렇게 입었을 때 되게 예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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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여기 핑크가 있으니까 어우러지네, 확실히, 진짜.
얘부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가볍게 입고 얘를 걸치고 응, 안 떼고 안 떼고 입어 그냥 대충 이렇게 해서 어, 벌려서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입으면
오케이. 네. 이거 안 떼고, 오. 벌릴랑 말랑. 음. 오, 진짜 인스타 형아들 같아요.
그치?
진짜 원하던 느낌이었어, 세상에.
팬티 같은 거.
음.
시계를 차도 되고.
네. 진짜 안 입어봤던 스타일이에요.
그치?
네, 근데 마, 안 입었던 스타일인데 마음에 들어요, 지금.
<laughs> 아, 그래?
네, 되게 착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어, 착해 보이는데 센스 있어 보여.
네. 어, 그러니까.
어. 여기에다가 또 스타일을 어, 상의만.
상의만 이걸로? 오케이.
잠깐만, 근데 빛이 나?
엄청 살짝밖에 안 비쳐요.
어. 이렇게만 입어도 되는데 이런 거를 살짝 색깔 겹쳐 보이게.
네. 또 밤에 또 추우니까 아직 쌀쌀하잖아요.
응.
그죠?
그렇게 여기다가 요거, 요거 신고.
양말 신어요, 안 신어요?
안 신고.
안 신고, 오케이.
어글리 슈즈 같은 느낌인 거잖아.
네.
조금 더 짧은 게 예쁠 것 같아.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잘하는데 바람둥이 같아.
네, 은근히 공부 잘하는 캠퍼스룩. <laughs>
<laughs> 어, 안경 한번 써볼래? 어? 어? 갑자기 여자 별로 없어 보여.
아, 이거 하나로 인해서.
<laughs>
어, 어, 갑자기. 어.
여기다가 레드 한번 입어보고.
오, 처음이에요.
어.
레드랑 핑크 조합. 기대 만발, 기대 만발.
레드와 핑크.
귀여워.
어? 이런 조합으로 입는 사람들은 진짜 많이 없으니까.
되게 액티브해 보이면서도 새내기 룩의 느낌과 과 오빠 느낌, 개구쟁이 느낌도 있으면서도 그런 느낌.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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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또 여기에서 연보라 색깔 엄청 화사화사해지잖아?
네.
세 개 레이어드 한번.
오케이. 바지 하나 가지고 다양한 또 시도를 하고 있네요.
응. 그렇지. 이거는 약간 컬러 센스 조합인데 늘어지니까 고무줄을.
네. 어, 또 고무줄 보니까 또 군대 때 생각나요.
왜? 왜?
<laughs> 네.
아, 그럴 때 이렇게 해?
네. 고무링.
아, 진짜?
바지다 하는 거.
이렇게. 살짝 그냥.
음.
샌들 신으면 예쁠 것 같아.
이것도 사고 처음 신네요.
이게 많이 보이면 안 돼.
음, 살짝만.
살짝 안감처럼 느껴지는.
음. 딱 오티 갈 때 그러겠네요.
어, 어, 딱일 것 같아.
네.
편하게 더우면 벗고, 추우면 입고.
그쵸? 그리고 물놀이도 하니까 딱 샌들 신고.
어, <laughs> 어. 그 다음에 또 이런 스타일 좋아했잖아.
어, 너무 좋아하죠. 어.
화려한 나염이 있는 거를 안에다 입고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다가는 흰색 이렇게 하고 얘를 가려지면 안 예뻐.
음. 네. 어, 귀엽다.
여기다가 아까 이런 선글라스
이건 약간 오티 기획단. <laughs>
<laughs> 슈트도 좀 캐주얼하게 해주면 이 포인트 포인트가 부담스러워 보이지 않고 옷 잘 입는 사람 느낌.
음. 음. 네.
여기에다가 한번 바지랑 레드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다가도 이런 운동화 신어도 되고 이렇게.
우와. 네. 네. 음. 제가 레드를 제가 잘 활용을 못했거든요. 네.
아, 진짜?
잘 봤네요 또.
<laughs> 정말 캐주얼하게 입으려면은 스카프 같은 거는 살짝 포인트 컬러 하나만 딱 잡아서 해줘도 평범해 보이진 않아.
<laughs> 네. 음.
이런 거 입으면 되게 평범하게 여기다가 뭐 이렇게 바지 같은 거 청바지 이렇게 입는다거나 빨간색으로 포인트 준 것처럼 파란 색깔 흰 바지 같은 거 이렇게 입어줘도 어, 또 다른 느낌.
오. 어, 예쁘다. 음. 음. 또 다른 느낌이네, 얘는 또. 네.
그다음에 완전 귀여운
<gasps> 뭐죠?
이거 한번 입어.
어! 오, 귀여울 것 같아. 어, 느낌 왔어요, 저.
왔어?
네, 느낌 왔어요.
응. 이거를
아디다스.
여기다가 모자를 써줘야 돼.
이건 뭔가 약간 공강 시간에 놀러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룩?
응.
평소에 신는 스타일 아니니까. 근데 또 이렇게 신으니까 예쁜 것 같아요.
응. 응.
이 바지랑.
귀엽지?
예. 귀엽다.
귀여운데 표정은 <laughs> 치명적이야.
<laughs> 뭐라고요? 이거 진짜 귀엽다.
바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어, 그쵸, 예쁘죠?
어. 근데 얘 핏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한번 입고 나와봐줘.
이거 바지만?
어, 바지만. 오케이. 약간 캐주얼하게 맨투맨 한번 입어볼 건데 얘가 네크라인이 넓으니까 이런 데는 보색 컬러를 안에 입고 어, 이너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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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를 이너로 입을게요.
루즈하게 얘는 살짝 하고 어, 빼서.
그래서 저 이런 모스 컬러랑 이런 세레니티 컬러 처음 해봐요.
어. 어. 얘네가 이제 명도도 비슷하고 약간 비슷하잖아, 채도가.
네. 네, 네.
그래서 잘 어울려.
어, 이거 진짜 예쁘다. 그리고
와이드 팬츠를 이렇게 이런 운동화랑도 되게 잘 어울리지.
근데 이 색 패치도 되게 예쁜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위아래 색이 동일하게 입는 거를 견대하잖아.
네.
약간 청청 느낌이니까.
음, 음, 음.
진짜 옷 잘 입는 사람들은 색을 비슷한 거 갖다가 어어.
그리고 중간에 얘가 또 한몫하는 것 같아요.
약간 포인트 컬러 필요해. 그 끊어주는. 여기다가 이런 색도 되게 잘 어울려.
음.
이렇게 입으면은 평범한 색 조합이잖아.
네.
이런.
오, 귀여워.
이렇게 하고 되게 좀 언밸런스한 거를 조합한 느낌이야 지금.
음.
이건 딱 미대생 오빠다.
미소 오빠.
어, 이 정도 색 쓸 수 있으면은 미대생 오빠야 돼. 진짜 옷의 십팔 중에 구 할은 색 매치.
아, 맞아요, 진짜.
그리고 소재 매치.
음.
옷 되게 잘 입어 보여.
또 남자 특집 처음이잖아요. 그죠?
어, 어.
잘하신다.
아니야, 옷이 괜찮은 게 너무 많았어.
<laughs> 훈훈하다, 분위기.
<laughs> 여기에 화려한 패턴 나염 있는 거 이렇게 딱 입어주면 너무 귀엽지.
네. 네. 오, 귀엽다.
지금 이 바지도 잘 어울리고 아까 그 검은 바지.
바지? <laughs> 네.
이 양말을 한번.
네.
어, 괜찮은데? 어, 어 예뻐 예뻐. 소화를 잘하는 거지. 자, 이제 이, 이거 엄청 트렌디하게 소재 자체도 튀고 패턴도 엄청 강렬하잖아.
네. 와우. 네. 네.
블랙 안에 입고 이렇게 바지랑
블랙으로. 음.
백백으로 하이선을 살짝 정리해주고 이런 샌들을 좀 신어주면 모자를, 얘가 약간 마법의 안경인 것 같아.
<laughs>
스타일 좋아 보이게 하는. 자, 오늘 이렇게 큐영이네 집에 와서 옷장을 털어보았는데 오늘의 룩은 내가 원하는 남친 룩.
네. 우! 네네네.
그리고 학교에서 이렇게 입으면 인기 많은 선배 된다. 약간 보장, 보장 코디.
오, 오, 보자. 저는 항상 저의 어떤 그런 스타일대로만 코디를 했었는데 또 우리 뮤끄 누나가 제가 안 했던 그런 색 배치를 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응. 응. 응.
너무 신기했어요. 이색적이었고 영광이었습니다.
어. 재밌는 옷이 너무 많아서 너무 좋았고 벌써 평범한 느낌을 찾으려고 보니까 이게 <laughs> 여기 몇 벌 안 가지고 이렇게 매치했잖아.
음. <laughs> 네. 네.
저기 있는 옷들 하면은 진짜 한 몇 년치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어, 진짜.
<laughs> 매일매일 다르게.
네. 저 앞으로 그러면 옷을 살 필요가 없겠네요, 저는.
어, 그쵸. 살 필요 없어.
<laughs> 아, 오케이.
이제 쇼핑 금지.
좋습니다. 오케이, 금지, 금지령, 네.
금지. 어. 그러면 여러분들 큐영 채널에도 많이 놀러가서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우리 라뮤끄 누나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laughs> 그럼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세요.
나 내일도 오주세요.
안녕.
우!
아야, 입지도 않았던 옷들 막 이거.
네, 진짜. 쟁여뒀던 거 완전.
어, 어.
입고, 입고 있었어요. 아까 그 티 꺼낼 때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 어디서, 진짜 어디서 가져온 거지, 이거를? 이거 할다 했다고? <laughs> 구명조끼, 구명조끼.
그치? 근데 여기에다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
네.
지금 약간 블랙에.
맞아, 얼굴래.
어. 잘 어울려.
오, 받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하고서 사진 찍으면 비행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